군대 장성급 지휘관이 워크샵이 있어서 운전병이 장군을 데리고 워크샵 장소까지 차로 모시고 갔다. 다 도착하니 장군이 난 갔다 올 테니까 대기하고 있도록 하고 나간다. 피곤한 운전병은 장군이 올 때까지 한숨 잔다. 운전병이 자고 있는 사이에 장군이 왔는데 운전병이 자고 있으니까 장군은 피곤한가 보다 생각하고 좀 더 자라고 안 깨우고 옆자리에서 가만히 있었다. 그렇게 몇십 분 후 운전병이 잠에서 깨면서 하는 말.
뭐야, 아직도 안왔나? 이 새끼 존나게 안 오네. 뒤질려고.